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두 번째 면도기, 면도기만 하는 건 아닌데 아무튼 또 하나의 미니 휴대용 샤오미 자회사와도 같은 지바이라는 전기 면도기 오늘 간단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여우미라는 이 샤오미 전문 그 수입 업체죠. 정식 수입한 제품이고, 그래서 우리 한국도 KC 인증 마크까지 뒤에 획득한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. 상자가 굉장히 작은데 뭐 이미 언박싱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종이 박스 안에 플라스틱 그 케이스 같은 게 있고, 요 안에 들어있는 거는 요 면도기 본체, 이 플라스틱 커버가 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요거 본체 굉장히 조그맣죠. 어른 손바닥 안에 쏙 들어가는 또 그런 컴팩트한 이런 휴대용, 여행용에 적합한 사이즈입니다. 그 다음에 충전을 위한 Type-C 케이블, 5핀 아닙니다. Type-C 케이블 있고, 그 다음에 요 또 사은품으로 간단한 또 휴대를 위한 융 같은 느낌의 보들보들한 천으로 되어 있는 파우치가 되겠습니다. 요 Type-C 케이블이 조금 짧은 게 좀 흠인 것 같고요. 그 외에는 뭐 특별히 좀 단점을 찾기 힘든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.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 어우, 예. 어우, 조그만 게 세요. 소리가 굉장히 또 아주 크진 않은데 그냥 모터 돌아가는 소리가 조금 나고, 절삭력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. 조금 이제 털이 좀 굵고 많이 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여러 번 해야 되실 수도 있는데, 절삭은 굉장히 좋고, 또 요 윗부분, 여기가 이제 또 이렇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물에다가 세척을 할 수 있는 그런 타입이 되겠습니다. 이게 또 자석으로 착 붙는 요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. 또 바닥에는 요 고무 패킹 같은 게 가운데 있고, 요거를 열면 요 Type-C 충전 단자 꽂을 수 있는 그런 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. 정면에는 이렇게 또 버튼과 요 밑에 ZHIBAI라는 로고가 조그맣게 자세히 보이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블랙 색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블랙은 아니고 약간 짙은 푸르딩딩한 색, 그런 색깔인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조그매서 휴대하기가 편하고 특히나 또 차 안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또 급하게 면도를 하실 경우 아주 유용한, 그리고 또 여행용으로 또 가방에 넣기도 편하고 조그매가지고 공간을 굉장히 적게 차지하는 휴대용 최적화된 그런 모델인 것 같아요. 디자인도 자세히 보면은 그 밑에 부분이 약간 또 각이 이렇게 따다다다다 이렇게 해놔가지고 굉장히 또 이 디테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약간 또 무광 재질의 약간 금속, 알루미늄 29,000원 정도 제가 주고 샀는데 링크에는 또 28,000원으로 또 그새 또 내렸어요. 저렴하면서도 강하고 또 빠르게 또 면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. 오늘 간단하게 그 휴대용 면도기 소개해 드렸고요. 밑에 또 구매를 위한 링크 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였고 짧게 또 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제품, 가성비, 갑인 또 이런 제품이나 서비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